첫 번째, 뱀띠.
어.
뱀띠가 뭐 안 좋다 좋다 말이 많은데 사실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음, 사람 사주마다 다르고 그래서 그냥 포괄적이다, 그냥 내가 봤을 땐 이렇다 라고 해서 참고해서 다 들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은데, 제가 방울 흔들고 봤을 때는 뱀띠가 그냥 푸른 뭔가 뱀하고 관련돼서 그렇게 보였는지 모르겠지만 푸른 들판에 나무 하나가 그냥 이렇게 보였거든.
음. 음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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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근데 그게 내가 볼 때는 뭔가가 되게 평화로운 느낌이라 어, 뭔가 이 사람이 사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럴 때 투자를 받는다든지 뭔가 일이 계획대로 진행했던 대로 조금 뭔가 잘 풀리는 수로 난 들어오고, 주변에 조금 사람들 도와주는 사람들이 조금 모여들고 조언을 해주거나 어, 야, 나, 내가 너 뭐 도와줄 거 없냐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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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음.
그게 일손이 됐던 금전적이 됐던 그런 쪽으로 뭔가 이렇게 지금 도, 들어오는 수다.
음. 음.
나는 이렇게 조금 보여줘.
음.
그래서 첫 번째는 뱀띠.